연립 일차 방정식 어떻게 풀까요? 선생님은 위아래로 식을 더해서 x라는 문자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이엑스가 있어요. 플러스 이엑스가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있으면 되겠죠. 그렇다면 첫 번째 식에 이를 곱해줍니다. 모든 항에 곱해주는 거예요. 마이너스 x 곱하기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, 플러스 y 곱하기 이는 플러스 이와이는 삼 곱하기 이는 육이에요. 이제 위아래로 더했더니 x는 사라졌고요. y는요, 마이너스 y가 되었네요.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이에요. y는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습니다. 이 y 값을 첫 번째 식에 대입해 볼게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은 삼이에요. 마이너스 x는 삼, 마이너스 십일 이항하면 플러스 십일은 얼마죠? 십사죠. 마이너스 x가 십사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네요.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십사, y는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습니다.